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해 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손을 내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 세 가지의 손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은혜를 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여기까지 살아온 것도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늘 항상 우리는 긍정 감사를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다 붙여놓으셨나요? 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긍정 감사. 우리 어, 본 예배당 나가시는 로비에 긍정 감사 어, 써놓은 그런 이제 파일이 있어요. 여러분 가져가시고 싶은 만큼 가져가셔서 문에도 붙여놓으시고 여기저기 늘 항상 우리가 긍정 감사를 선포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더 깊숙하게 다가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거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책 가운데 우리나라 베스트셀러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자, 어렵죠? 한번 같이 해볼까요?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예, 이 우리나라 젊은 작가가 쓴 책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이 책이 베스트셀러가 돼가지고 전 세계에 삼십 나라가 넘는 곳에 이제 이 책이 번역되어서 나갔습니다. 백만 부가 넘게 팔렸는데 이 책은 어떠한 내용인가 하면 이 저자인 백 작가는 십 년 동안, 어, 이제 정신과 진료 치료를 받으면서 여러 가지 삶의 우울한 모습들, 또 괴로움들, 또 삶 속에 많은 불안 장애를 겪었던 것들을 이제 병원 치료를 받으면서 상담한 내용들을 다, 어, 엮어서 만든 책이 이, 어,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라고 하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이 왜 이렇게 많은 인기를 누리고 사람들로부터 읽혀지게 됐는가 하면 그만큼 요즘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불안장애라든가 우울한 마음이라든가 또 마음속에 근심 걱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뭐 책을 읽다 보면 아, 나하고 비슷한 상황이네, 어, 나하고 또, 어, 똑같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사람들이 책을 많이 이제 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삶에는 여러 가지 아픔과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마음의 병도 있고 육신의 병도 있고 또 큰 병도 있고 작은 병들도 있고. 우리나라만 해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참 잘 사는 나라잖아요. 정말 육이오를 겪고 어려운 시대를 겪으면서 이렇게 세계 십 대 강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던 것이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주의로 나아가는 데는 계속 진통과 아픔이 있어요. 여러분, 요즘에 그 뉴스 보도를 통해서 알, 어, 아시듯이 굉장히 우리나라에도 더 잘 사는 나라로 되기 위한 그런 과정을 우리가 밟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생각지 못한 어려운 문제와 또 어려운 병을 앓고 또 병을 이겨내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의사라고 해도, 아무리 좋은 약이라고 해도, 아무리 좋은 여러 가지 치유의 방법이라고 해도 인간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한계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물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좋은 의사를 만나게 하셔서 좋은 진료를 받아서 치료를 받아야 되고, 또 나에게 맞는 약을 선택해서 약을 잘 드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우리가 병에서 놓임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그런 말씀이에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는 아픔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누가 필요할까요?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성탄절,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길 기다리는 대림절기를 보내고 있어, 있습니다. 곧 오소서 임마누엘. 이 아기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지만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끊임없이 다가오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힘과 은혜와 능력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병들고 아픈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에게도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했어요. 그 사람은 누구냐면 한 손 마른 사람이었습니다. 손이 말랐어요. 손이 병들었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었어요. 세상적인 방법으로 치유를 해보려고 노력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병에서 놓임을 받고 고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오늘 내 손을 내밀라 세 가지의 손을 통해서 오늘을 살고 있는 손 마른 삶, 우리 가운데 문제가 있는 삶 가운데 어떠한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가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한쪽 손 마른 사람, 즉 육의 병든 손입니다. 첫 번째 손은 육신의 병든 손이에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한쪽 손 마른 사람. 그래요. 한쪽 손 마른 사람. 이것은 손 마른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했지만 우리 인간의 모든 병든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마가복음 삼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어요. 그런데 그 안에 들어갔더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 손 마른 사람을 보니까 마음 가운데 삶 속에 손만 마른 것이 아니라 마음도 말랐어요. 그의 가정도 말랐습니다. 삶 전체가 다 마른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 정도로 절망 가운데 있고 피곤한 가운데 있고 문제 가운데 빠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손 마른 사람은 이렇게 손 마름을 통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었어요. 기쁨도 없었고 자신감도 잃었고 또 나는 왜 이렇게 손이 병들어서 아플까라고 하는 그러한 스스로에게, 어, 많은 어려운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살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예수님의 손이 필요하고 또 건강한 손이 필요하지만 때로는 살다 보면 삶 속에 연약함을 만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강건하고 싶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 절에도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는 의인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여기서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죄가 없는 상태를 말씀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 삶 속의 완전함, 우리 삶 가운데 온전함, 우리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때 부족함이 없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다 부족함이 있어요. 연약함이 있습니다. 나약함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약점이라고 합니다. 약점. 모자라서 남에게 뒤떨어지거나 떳떳하지 못한 점을 우리는 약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약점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약점이 하나도 없습니까? 누구나가 다 약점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건강에 약점이 있고, 어떤 분들은 마음의 약점이 있고, 어떤 분들은 가정에 여러 가지 삶의 근심거리, 고민거리가 있습니다. 그것을 비유적으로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손 마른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님 당시에 이 손 마른 병은 죄의 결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율법 가운데 병들어서 아픈 사람은 죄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병이 들면 사람들 앞에 떳떳하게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저 죄인이 사람들 곁에 나왔네. 저 사람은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길래 저렇게 손이 아플까? 이런 식으로 손가락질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손 마른 사람은 그의 약점과 아픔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나서지도 못했어요. 늘 눈물을 흘리면서 고통 가운데 일상생활에 많은 지장을 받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누구를 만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또 세상적인 노력으로 이것저것 다 해봤지만 이 손 마른 병이 낫지를 않았습니다. 손 마른 병은 손에 신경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손이 마음대로 움직여지질 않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손 마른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본문 삼 장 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아멘. 갑자기 무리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가운데서 일어서라. 구석에 있지 말고 어디로 오라는 거예요? 한가운데로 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앉아있지만 말고 쪼그려 있지만 말고 두려워서 누워있고 어, 고개 숙여 있지만 말고 벌떡 일어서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약점 가운데 있는 이 손 마른 사람에게 내가 너에게 선포하니 너는 한 가운데로 와서 일어서라. 너의 문제를 딛고 일어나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에 무엇 여러 가지 두려움과 걱정과 여러 가지 아픔의 약점 때문에 근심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무 두려워하지만 말고, 너무 그것 때문에 걱정하지만 말고 가운데 일어서라. 걱정하지 말고 나를 믿고 다시 한번 용기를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손 말랐다라고 하는 것은 육신의 병뿐만 아니라 영적인 병이에요. 영혼의 병이 뭐예요? 은혜를 잃어버리고 은혜가 사그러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어도 어떤 말을 들어도 은혜가 안 되고 찬송을 불러도 마음에 감동이 없어요. 그리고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도 와, 이것이 예배 드리면서 은혜를 받은 건가 안 받은 건가 아리송해요. 이것을 우리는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은혜, 은혜를 잃어버렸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손, 어, 손이 마른 사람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다가 보면 누구나가 다 이러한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의 손 가운데 첫 번째 손은 영의 병든 손입니다. 영적으로 병들 때가 있어요. 육적으로 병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일까요? 고발하는 사람, 바로 영의 병든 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고발하는 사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 그 가운데에 손 마른 사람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손 마른 사람을 보면서 한가운데 와서 일어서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늘 안 좋게 보고 비판을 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꼭 있어요. 오늘 본문 삼 장 이 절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그 가운데 어떤 사람이 있었어요? 고발하려 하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꼭 이렇게 어떤 공동체 모임이 있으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좋게 바라보고 좋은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는 그거 해도 안 돼. 왜 그렇게 해? 아이고 그냥 못 살아 못 살아. 늘 부정적으로 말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예수님 시대에는 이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이 항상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팔짱을 딱 끼고 예수님이 안식일, 그날은 안식일이었어요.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가 안 고치는가. 만약에 안식일에 병을 고치면 율법에 어긋난 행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고발해야 되겠다. 그리고 손 마른 사람도 감히 손 마른 사람이 이렇게 예배당에 나와가지고 사람들 무리가 껴가지고 이런 일을 벌여 고발해야 되겠다 하면서 고발하려고 하는 비판적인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이렇게 은혜가 떠나면 은혜 받는 데는 관심이 없고 온통 다른 것에 관심이 있어요. 우리가 주일날 예배 드리러 오잖아요. 그러면 뭐에 관심을 가져야 될까요? 예배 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오늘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어떤 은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시는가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저 사람 오늘 어떤 옷을 입고 왔디에? 야, 저 사람 오늘 화장이 잘 안 먹었네? 오늘 점심때 반찬은 뭘까? 아이고, 빨리 끝나서 집에 있는 호떡 먹어야 되는데. 온통 생각이 다른 데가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이게 마른 상태입니다. 우리가 은혜에 충만하면 온통 관심은 예수님께 두게 돼 있고 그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에 두게 돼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뭐예요? 그 당시에 회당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회당을 잘 이끌어 나아가야 되고 백성들, 성도들을 잘 이끌어 나아가야 될 지도자들이 늘 항상 비판하는 거예요. 뭐 잘못된 것이 있을까 없을까 꼬집어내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만약에 이 목사가 주일날 예배당 딱 끝났는데 나가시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왜 예배 시간에 조셨어요? 되겠어요? 그렇게 하면? 왜 새벽기도 안 나와요? 안 되겠네요. 하고 그냥 뭐든지 여러분 제가 비판하면 여러분 은혜가 될까요? 은혜가 안 되겠죠? 아, 우리 목사님 왜 그러신데? 아마 그럴 겁니다. 당시에 영적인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이 깨어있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 다 비판하는 겁니다. 판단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정죄했습니다. 죄를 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가운데는 은혜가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어떠한 공동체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중요하지만 특별히 세움받은 지도자들이 잘해야 돼요. 우리 대한민국의 지도자들, 모든 우리 국민들로부터 세움을 받은 국회의원들, 대통령들, 대통령 잘해야 되겠죠. 지도자들이 국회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니까 온 나라가 지금 어지러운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제가 새벽 기도에도 잠깐 말, 말씀드렸는데 어제 저는 여의도에 갔었습니다. 티비에 나오는 그런 문제로 간 게 아니라 여의도에서 결혼식이 있었어요. 제 조카가 결혼식을 해가지고 조카 결혼식에 참석했는데 아, 정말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습니다. 서울은 지금 굉장히 비상상태예요. 지하철역마다 막 사람들이 막 들끓고, 특별히 저는 이제 결혼식 마치고 나오는데 지하철을 타고 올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마음이 너무 안타까웠어요. 이 나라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나라가 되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너무 마음속 깊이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시고 이 나라가 바른 나라, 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손은 영적으로 마르면 안 돼요. 그래서 나누고 베푸는 손, 헌신하는 손, 충성하는 손, 순종하는 손, 화해하는 손, 용서의 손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손을 펴볼까요? 자, 손을 한번 펴보겠습니다. 손을 바라보면서 우리 함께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의 손은 헌신하는 손, 봉사하는 손, 사랑하는 손, 화해하는 손, 회개하는 손, 기도하는 손. 이런 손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손은 기도하는 손이 돼야 되죠. 남을 지적하는 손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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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영적으로 손 마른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육적으로 손 마른 사람이 있었고 영적으로 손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같이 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래서 세 번째 손은 한번 따라해 볼까요? 회복시키시는 주님. 그렇습니다. 치료하는 손이에요. 치료하는 손. 예수님께서는 긍휼한 마음을 품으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삼 장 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아멘. 내 손을 내밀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손을 내밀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손을 내밀어라. 내 손을 내밀어라. 그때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순종하니까 그 손이 회복이 되었더라. 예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만민을 구원하고 만민에게 회개를 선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지만 또 중요한 예수님의 오신 목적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병든 사람을 고치시기 위해서, 치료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병, 또 육신의 병, 많은 삶의 병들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그래서 누가복음 말씀에 십구 장 십 절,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것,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잃어버린 몸, 잃어버린 건강, 잃어버린 마음, 잃어버린 모든 영혼의 모든 세계, 이런 것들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구원 주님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은혜를 우리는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교회에 오셔서 예배드리며 우리의 삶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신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 손을 내밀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내 손을 내밀라 라고 하는 말씀은 뭐냐면, 주님, 나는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주님, 나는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내 삶 속에 아픔과 어려움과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애쓰고 노력해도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내 손을 주님께 내밉니다. 주여, 내 손을 붙잡아 주옵소서. 기도하며 순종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손을 내밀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을 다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을 꽉 잡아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손이 회복될지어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임하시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업의 체급을 바꾸는 씨이오 마케팅, 마케팅계의 최고의 그러한, 어, 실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 계신데 그분은 조서환이라는 분입니다. 이 조서환 이분은 지금 장로님이 되셨어요. 근데 이분은 이렇게 간증해요. 수류탄 사고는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습니다. 이분이 사관학교를 졸업하고 소위가 돼서 임관한 후에 군대에 가서 군대에서 이제 생, 어, 생활을 하는데 수류탄 훈련을 하다가 그만 잘못 터져가지고 오른손이 다 잃게 됐어요. 오른손, 오른손이.
얼마나 큰 좌절 가운데 있었을까요? 야, 나는 이제 인생 다 끝났구나. 오른손을 잃었으니 내가 뭘 할 수 있겠는가? 굉장히 큰 절망 가운데 있었어요. 그런데 이 조서원 장로님의 옆에는 정말 믿음 좋은 부인이 있었어요. 아내가 여보, 한 손을 잃어도 다른 왼손이 있, 있잖아요. 왼손이 있고 또 다른, 어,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용기를 내세요 하면서 함께 기도했고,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을 의지해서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한 손을 잃었어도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다시 한번 이분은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아갔는데 결국에는 놀라운 씨이오 그런, 어, 여러 마케팅계에 놀라운 그런 결과물들을 냈고 지금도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고 계세요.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손이 없어서 사람들이 싫어하고 사는 게 엄청 힘들 것이라 생각했는데 그건 저만의 생각이었습니다. 인간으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제 인생에 개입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고 고난 속에서 기도의 힘을 확인하며 순종과 인내의 영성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런 고백을 했어요. 그리고 이분은 늘 항상 찬송하기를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옵소서. 여러분, 한 손이 없으면 한 손이 없는 대로, 삶 속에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있는 대로 주님 내 모습 그대로 날 받아 주옵소서. 내 마른 손 주님께 내밀오니 주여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여러분, 오늘 예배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마른 손 문제는 무엇입니까? 아마 말하지 못할 어려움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문제를 가지고 좌절하거나 절망만 하지 말고 주님께 다 내어놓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손을 주님께 내미시고 여러분들의 문제를 회복시켜 주시고 여러분들의 문제로부터 놓임받게 해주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여러분 살아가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받아 누리고 또 우리가 기대하는 것 더 이상의 많은 어, 축복된 예비된 것들을 늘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예비하고 계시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믿음 가지고 나아가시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귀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 주님의 도움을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주님, 내 모습 이대로 주님 받아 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님 날 받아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육신에, 우리의 생각에 마비된 손으로 말미암아 어려움 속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내 삶에 찾아오시면 내 마음의 병이, 환경의 병이, 육신의 병이, 문제들이 다 해결한 줄로 믿습니다. 주여, 마음이 상한 모든 사람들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낙심으로부터 소망을 갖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